사실 이런 변화를 주고 나면 주변 사람들은 못 알아봐요. 어, 뭐가 변했는데 뭐지, 이 정도지? 어, 너 코 성형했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죠. 전체적인 얼굴의 이미지를 보지 코의 디테일한 부분을 이게 다 눈치챌 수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김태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세 여자 환자에 대한 케이스 리뷰를 할까 해요. 사진을 보면서 얘기하죠. 이 환자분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정면에서 콧대는 좀 입체감이 있는 편인데 코끝이 약간 뭉툭하면서 콧볼이 퍼져 있어요. 환자분이 다른 병원에 상담을 했었을 때 콧볼이 넓은 거는 콧볼 축소도 가능하지만 코끝을 올리면 좀 더 더 줄어들 수 있다. 왜냐하면 이분이 콧볼 축소에 대한 상처에 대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수술하기 전까지 계속 고민만 하다가 수술을 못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콧볼 축소에 대한 그런 부분을 저희 영상을 보고서 상담을 오셨던 분이고, 일단은 옆에서 이렇게 보면 코끝 높이가 나쁘지 않아서 코끝을 여기서 뭐 더 많이 올려가지고 콧볼을 줄이는 방법으로 본인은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제가 콧볼 축소할 때는 바깥쪽으로 절개선을 연장하는 타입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콧볼 축소에 대한 절개선이 그렇게 눈에 들어오진 않는데, 본인이 그것을 상당히 걱정한다면 절개선을 좀 더 더 보수적으로 잡고 할 수 있다. 그 대신 효과는 좀 더 떨어질 수도 있다. 근데 환자분은 오케이, 저는 효과가 조금만 돼도 저는 만족할 테니까 좀 절개선을 좀 적게 해달라, 이런 요청을 하셔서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하되 그래도 수술 전후에 어떤 정면에서 보이는 효과나 이런 부분이 좀 되도록은 해보겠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수술을 진행했어요. 그리고 환자분은 그 외에는 불만이 없었는데 이 굴곡, 매부리라고 할 수 없지만 이렇게 약간 처져 있는 이런 느낌 때문에 콧대에 굴곡이 있어서 이런 걸 정리하고 코끝이 살짝 좀만 사-, 살아났으면 좋겠다, 뭐 요 정도에 대한 니즈가 있었어요. 콧볼이 넓긴 하죠. 콧볼을 축소할 때는 이 콧구멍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턴해서 라운드한 느낌이 있는 바로 아래쪽에다가 절개를 해요. 이걸 이 너무 위쪽에다 하면 얘랑 얘랑 붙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뾰족해지는 그런 부자연스러운 모양이 될 수 있어서 항상 턴하는 부분의 아래쪽 부분에서 절개선을 어느 정도 잡죠. 이분은 턴하고 나서 한 요 정도에 잡고서 요거만 제거했어요. 좀 작게 제거했죠. 그래서 효과는 조금 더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음 하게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은 해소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코끝을 조금 올려보면서 그렇게 하자 얘기했어요. 씨티를 보게 되면, 자, 이게 오른쪽 눈 왼쪽 눈이죠. 그래서 앞으로 끌고 가게 되면 코끝, 비중격, 비갑개. 이분도 비갑개가 크긴 한데 본인이 기능적으로 크게 문제 되지 않는다, 숨 쉬는 게 불편하지 않다 하면 이거는 정상 structure로 보고 그냥 넘어가면 돼요. 그래서 설명드렸고, 비중격은 상당히 반듯했어요. 비중격 연골 사이즈도 보게 되면 위아래가 이십구, 앞뒤가 삼십오, 되게 크죠. 이럴 경우에는 위쪽 십, 앞쪽 십을 남기고 다 채취 안 해요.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뒤쪽 부분을 좀 남겨놓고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 채취하고, 여기는 십 밀리미터 남기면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채취해서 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연골 사이즈는 충분했어요. 수술 후 삼 개월차 사진을 보게 되면 정면은 코끝이 약간 더 슬림해졌나 아닌가 뭐 이 정도고, 그리고 콧볼은 이렇게 넓어 보이는 느낌이 줄어들었죠. 약간 옆으로 퍼져 보이는 느낌이 줄어들었어요. 코끝 높이를 살짝 올려주고 처져 보이는 느낌을 그래서 없애고 요 부분을 채워서 울퉁불퉁한 느낌을 좀 줄여줬죠. 사실 이런 변화를 주고 나면 주변 사람들은 못 알아봐요. 어, 뭐가 변했는데 뭐지 이 정도지? 어, 너 코 성형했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죠. 전체적인 얼굴의 이미지를 보지 코의 디테일한 부분을 이게 다 눈치챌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 뭔가 여성스러워졌는데 뭐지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비주절개선 부분이 아직 좀 더 더 있는데 삼 개월 정도니까 이건 육 개월 일 년 보면 이분 피부 상태도 워낙 좋고 그래서 거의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절개선을 봐도 요거 있죠? 이게 다예요. 이쪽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연장하지 않고 최대한 여기서 멈추려고. 원래는 전 요 정도까지는 가요. 요 정도까지는 가는데 이분은 워낙 그런 부분에 걱정이 많았던 분이라서 여기서 끝나게 했죠. 그래도 이렇게 퍼져 보이는 느낌이, 이렇게 응하게 퍼져 보이는 느낌이 줄어드는 느낌이 있죠. 코끝이 좀 더 살아있고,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의 특성이 좀 그렇듯이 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이 너무 눈치채지 못하게 본인이 불만사항만 딱 교정됐으면 좋겠다, 아, 요런 스타일이었어가지고 수술 후 만족도는 상당히 좋았던 케이스였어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무보형물하고 콧볼 축소를 좀 보수적으로 해서 약간 줄어든 느낌이 되도록 유도한 케이스를 리뷰했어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태환 원장이었습니다.